실제 소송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가공사대금 청구 소송에 대해서 지체상금 반소가 제기된 사례입니다. 기존 건물을 대규모 베이커리, 베이커리 커피점으로 만드는 대수선 공사를 이거 상당한 부분 이제 진행하던 도중에 공사업체가 기존 설계 외의 추가 공사 대금을 이제 건축주가 지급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공사를 장기간 중단해 가지고 예정된 공사 기간을 이미 도과해 버렸습니다. 그러자 이제 건축주가 공사를 즉시 재개해서 빠른 기간 내에 공사 준공 허가를 받아준 후에 어, 공사잔금에서 지체상금을 제한 금액을 수령하든지 또는 이제 공사를 타결해라. 그리고 공사대금과 지체상금을 정산받아라. 또는 이제 제삼의 방안으로 달리 뭐 협의할 방법이 있는지 서면으로 답변해라. 이렇게 요청했는데도 이거 내용 증명으로 이제 보냈습니다. 공사업체가 공사를 재개하거나 또는 뭐 달리 조치를 취하지 않아서 건축주가 이제 다른 공사업체에 의뢰해 가지고 공사를 준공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사업체가 건축주를 상대로 추가 공사 대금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했고요. 건축주는 건축업체가 제기한 소송에 오히려 지체상금을 청구하는 반소를 제기했습니다. 공사업체는 공사계약서 봐라. 공사계약서 제육 조에 건축주의 설계 변경으로 인한 수정 또는 재공사로 인한 초과 금액은 건축주가 공사업체에 추가로 지불해야 된다 라고 규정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추가 공사 대금을 지급하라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데요. 건축주는 이제 똑같은 공사계약서입니다. 그 십 조를 보면 견적서에 작성된 내역 외에 별도 사항은 건축주와 공사업체의 협의하에 추가 공사 확인서를 받아서 작업을 진행한다 라고 되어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추가공사 확인서도 없이 네가 추가공사 해놓고 무슨 추가공사 대금을 청구하느냐. 이거 추가공사 대금 청구 인정 안 된다 라고 주장하면서 사실은 이제 공사업체 네가 내한테 다른 공사를 줄여가지고 추가공사를 하기로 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반박을 했습니다. 재판부는 공사업체가 건축주와 상의해서 추가공사를 한 증거는 있네. 이게 이제 문자 메시지도 있고 막 이랬거든요. 뭐 이거 추가 이거 이거 추가공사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건축주가 아유 감사합니다. 뭐 잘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문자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건축주와 상의해서 추가공사를 했으니까 뭐 추가공사 확인서가 없더라도 추가공사 대금 청구 자체를 이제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공사업체가 신청한 추가공사 내역의 감정 결과에 따라서, 예, 이게 법원에서 이제 감정했죠. 소송 중에 그 감정 결과에 따른 추가공사 대금도 이제 인정했고요. 반면에 이제 건축주가 지체상금 반소를 제기했지 않습니까? 그럼 지체상금에 관해서는 법원이 어떻게 판단했느냐? 지체상금은 손해배상액의 예정이다. 부당하게 과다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적당히 감액할 수 있다. 건축주가 추가공사 대금을 지급하지 않아서 분쟁한, 발생한 분쟁도 공사 중단 그리고 지연 사유였다. 그리고 지체상금률이 어, 천분의 이 였는데요. 요거는 통상 표준도급 계약서 일반 조건과 비교할 때 높게 책정되어 있네. 그리고 미시공 공사 금액이 이거 전체 공사 금액의 오 퍼센트에 불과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공사가 구십오 퍼센트 정도 완료된, 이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진행된 상태였죠. 그러니까 이제 건축주가 빨리 다른 공사업체로 하여금 미시공 공사를 하게 하면 됐는데도 제때 안 했어. 준공이 더 늦어졌다. 그래서 이런 점을 처음 다 종합해서 이제 인정되는 지체상금 중에서 이십 퍼센트로 제한했습니다. 건물공사는 대부분의 경우에 추가공사 문제가 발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공사계약서에 추가공사에 관해서 명확히 규정해야 하는데, 이 사안에서 보면 공사계약서에 나름대로 추가공사에 관해서 명확히 이제 규정했는데도 여전히 추가공사 대금과 관련한 분쟁이 발생했습니다. 공사계약서에 기재된 추가공사 대금에 관한 규정만으로는 부족하고요. 실제로 추가공사하게 될 때 건축주는 물론이고요, 공사업체도 추가공사를 하는 것 자체만 합의하면 안 되고요. 그 대금을 어떻게 할 건지 그때그때 명확히 서류로 정리해 둬야겠습니다. 지체상금의 경우에 공사계약서에 준공해야 하는 일자가 기재되어 있지만 실제 준공일과 공사계약서에 기재된 준공일자 사이 그 기간 모두가 이제 지체상금에서 이제 이 사건과 같이 이제 감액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공사업체와 분쟁이 발생해서 공사 중단된 경우에는 빨리 공사업체에게 공사하든지 타절할 건지 의사에서 타절, 의사 확인해서 타절할 경우에는 타절과 동시에 다른 공사업체로 하여금 나머지 공사를 완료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요즘은 건물 분양계약에서 입주가 늦어서 분양계약서에 기재된 지체상금을 수분양자가 분양자에게 청구하는 소송이 많은데요. 이런 지체상금 소송에서는 분양자가 뭐 천재지변 등을 주장해도 거의 인정되지 않습니다. 분양계약서에 기재된 지체상금을 모두 인정받고 있습니다. 즉 감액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이게 건물 분양 같은 경우에 분양자는 수분양자가 중도금이나 잔금을 조금이라도 지체하면 분양계약서에 기재된 연체, 연체이자를 정확하게 징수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분양자가 수분양자 상대로 지급해야 될 지체상금도 감액받을 수 없는 거죠. 뭐 이런 이유가 있는 걸로 저는 생각됩니다.